안녕하세요, 홈스커버리입니다. 임대차 계약을 할 때 집주인이 직접 나오지 않고 대리인이 나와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집주인이 아닌 사람과 계약을 진행해도 되는 것인지 불안하거나 걱정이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대리계약을 진행할 때 확인해야 하는 서류는 무엇이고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집주인이 아닌 대리인과 임대차 계약을 진행할 때에는 위임장과 집주인의 인감증명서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위임장을 통해서 대리인이 집주인으로부터 어떤 사항들을 위임받았는지를 알 수 있고요. 인감증명서를 통해서는 위임장의 진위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각 서류를 확인할 때 무엇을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위임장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법적으로 정해진 양식이 있는 건 아니지만 몇 가지 주요 내용들은 모두 위임장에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먼저 거래하는 부동산에 대한 정보, 즉 부동산의 소재지가 제대로 적혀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은 집주인과 대리인의 인적사항이 정확하게 기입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집주인의 인적사항은 인감증명서와 비교해서 확인하시면 되고, 대리인의 인적사항은 대리인의 신분증과 비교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임장에 집주인의 인감도장이 찍혀 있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이때 중요한 건 위임장에 찍혀 있는 인감도장이 인감증명서에 찍혀 있는 인감도장과 동일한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집주인이 대리인에게 어떤 사항을 위임하는 것인지에 대한 내용도 세세히 확인해야 합니다. 집주인을 대신해서 대리인이 임대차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해당 부동산의 임대에 대한 권리를 위임한다 라는 내용이 적혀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위임장에 정확한 위임 날짜가 적혀 있는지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인감증명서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인감증명서에서 어떤 부분을 주의해서 확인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인감증명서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인감증명서를 누가 발급했는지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집주인 본인이 직접 발급한 인감증명서가 맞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감증명서에는 이렇게 인감도장이 찍혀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인감도장과 위임장에 찍혀 있는 인감도장이 동일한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인감증명서가 언제 발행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위임장에 첨부되는 인감증명서의 유효기간은 사실 법적으로 정해진 건 없습니다. 다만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경우에는 은행에서 일 개월 이내에 인감증명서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계약이 끝났다면 위임장과 인감증명서 원본은 일반적으로 대리인이 다시 가져가게 됩니다. 아니, 위임장과 인감증명서 원본은 세입자가 가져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대리인이 가져온 위임장과 인감증명서는 확인용이지 제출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세입자는 위임장과 인감증명서의 사본을 잘 챙겨서 계약서와 함께 잘 보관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주의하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계약금이나 잔금을 입금할 때에는 반드시 집주인의 계좌로 입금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만 주의해도 대리계약에서 발생하는 대부분의 사고들을 예방할 수 있으니 반드시 계약금과 잔금은 집주인의 계좌로 입금하셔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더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